내가 먼저 해?
아, 내, 내가 할까? 먼저? 아,
그래, 해봐. 어, 너가 그럼 이거 다 소개해봐.
어?
인트로 자, 시작!
뭐, <laughs> 뭐라고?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가, 가닥이와 이네, 이에요.
제랙! 얘 운다. 안녕, 반가워요. 제렉이에요. 요번에 할 컨텐츠는 다같이 그림, 그림이라는 컨텐츠고요. 요번에 제가 또 갈틱폰이라는 새로운 게임 사이트를 알게 돼가지고 이게 다같이 뭐 캐치마인드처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이트인데 그 그림을 보고 또 맞추기도 하고 그런 사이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 같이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또 가닥이와 함께 네, <laughs> 진행을 하게 됐고요.
아하.
일단 다 같이 또 할 때 참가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선 넘는 그림, 언행, 선 넘는 닉네임 이런 거 안 되고요. 유튜브에 자기 그림 나와도 상관없는 분, 반대로 아, 왜 내 그림 안 나왔어요? 할 수 있는 분들, 본인 그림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특정 그림만 칭찬하거나 아니면은 막 두 그림 중에 뭐가 더 잘 그렸다 하는 것도 안 되고요. 만화, 뭐 웹툰, 애니, 게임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추억의 게임 애니는 인정입니다. 둘리, 피카츄, 기영이 이런 거 등등. 그리고 또 한 판만 하면은 다른 분들이 들어올 수 있게 나가줘야 하고요. 그림 주제는 뭐뭐, 제렉으로 이렇게 통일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한, 한 말씀이요?
네, 이 컨텐츠에 앞서서 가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네.
에, 좋습니다.
열심히. <laughs>
저희는 일단 일반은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speedrun 시계는 여러분들의 적입니다. 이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사실 가닥님이 저번에 게임을 같이 해봤는데 얘가 좀 블랙홀이에요. 얘 그림 너무 <laughs>
어, 왜?
아, 내가 뭐 말했어. 그냥 어 그림 너무 여기까지만 했는걸요. 아, 또 나한테 뭐라 그러대. 닉네임 닉네임 진짜 웃기네.
링,
잘 놀다 가겠습니다. 닉네임 내 밥이 탄 것에 대하여.
<laughs> 너무 웃겨.
하는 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시작을 해서 여기서 자기가 문장을 하나 쓰면 돼요.
음,
무슨 무슨 제렉으로 끝나야 되니까 저는 이번에는 이걸로 해봐야겠다.
음,
그리고 여기서 위에 나오는 문장을 이렇게 묘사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게임은 갓게임이라 컨트롤 Z도 돼요. 어, 벌써 한 명이 다 그렸나봐.
되게 빠르시다.
질 수 없지. 피식 피식. 어, <laughs> 한 분 다시 사라졌어.
<laughs>
어, 다섯 분 다 그렸고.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 제렉의 제자 틀렸잖아.
이제 다음 사람이 그린 거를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 맞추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나 이거 정답일 거야. 어, 시작부터 하겠습니다.
<gasps>
저의 처음은 춤추면서 샤워하는 제렉이었어요.
네.
덩실덩실.
귀엽다.
샤워하다가 흥에 취해서 춤추시는 제렉님. 오, 오, 잘 나온다.
오.
과연 어떻게 전달될지. 샤워하는 제렉. 왜 이렇게 줄였어요? <laughs> 가닥님. 샤워에서 춤추는 게 필요한데 춤추는 게 사라졌어. <laughs> 아, 때미는 걸로 바뀌었고.
아 이분 튕 어 튕기셔 가지고.
튕기셨어요. 겨드랑이 때를 미는 제랙. 아, 목욕탕에서 겨드랑이 때를 미는 제렉님. 왜 점점 아, 목욕탕까지 가버렸어. 나는, 난 춤추면서 샤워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겨드랑이를.
아 배 아 <laughs>
다음 가닥님 뭐 했죠?
아 배 아파. 저는요. 편의점 가는 제렉입니다.
편의점 가는, 아, 편의점 가는 거.
예.
오, 편의점.
웃기
편의점으로 호다닥 달려가는 제렉님. 오, 그래도 의미 전달됐고.
음 의미 전달.
편의점 호다닥.
오.
급하게 편의점으로 뛰어가시는 제렉님.
<laughs>
<laughs> 어, 엄청 급해요. 편의점 달리기 하는 제렉. 아, 택배가 와서 현관으로 빠르게 나가보는. 이거 내가 말했는데. 띵동 택배입니다. 아,
갑자기 아 택배가 생겼네.
아, 갑자기 택배. 생갈치로 디스코 팡팡 타다 날아가는 제렉님.
<laughs> 아.
재렉아, 아이고, 이 가닥이도 있어.
아이고.
디스코 팡팡에서 떨어지는 제렉님. <laughs> 케이크 먹다가 케이크 갑자기 날, 케이크가 갑자기 날려들어 날아가신 제렉님.
아. 아 이게 더 그다음 너였구나.
케이크 먹다가 초코 케이크 왕이 제렉을 쫓아온다. 전혀 다른 그림 됐잖아. 왕관 쓴 케이크한테 추격당하는 제렉님. 갑자기 케이크, 케이크 런 됐어. 케이크런.
<laughs> 케키랑.
불난 케이크에게서 도망가는 제렉님. 불카드 추가되고.
<coughs> 아.
민용이를 버린 제렉님.
이거 아 참.
잘가.
아이 아주 민용이구나.
어, 용을 떠나.
용? <laughs>
<laughs> 잘가.
<laughs>
갑자기 방생. 어, 와, 근데 민용을 보내버린 제렉님.
어 그래 미 어 어.
뭐야, 민용 별이 이게 뭐야? 버려.
귀여워.
어, 잘 그렸다. 민용한테 잔소.
아 미 아.
<laughs> 극단적.
왜 이렇게 우울해.
포켓몬 탓하는 제렉님.
<laughs>
왜, 왜 그랬어? 포켓몬볼과 사랑 싸움하는 제렉.
사랑의 스파크. 대체 왜? 부자가 된 제렉님.
어.
아, 내가 여기서 의미 부여했지. 영앤리치지.
<laughs> 아, 야, 그래도 비슷 똑같아. 부자 재래님.
<laughs> 구찌. 아우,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웃겨. 아, 재밌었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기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speedrun 할게요. Speedrun. 나 이거 처음 해봐.
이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엄청 스피드가 좀 빠르네. 오, 진짜 빠르네. 이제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주 주장이 되어 일 등을 하는 제랙.
아, 이거였구나.
어? 일 등 표현 잘했다.
남
달리기 계주 첫 번째 주자인 제랙. 아, <laughs> 시작선. 아, 달리기 이제 시작하는 걸로. 달릴 준비를 하는 제렉님. <laughs> 달리기 계주가 아니야 이제. 어? 그래도 일을 <laughs> 다음 가닥님.
이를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제랙. 이 세상? 아, 이 세상이랑 달리는 거구나. 이 세카이로 가버려. 단 두 번 만에. 갑자기 이 세상? 제렉이 이 세계로? 아, 이 세계로 왔어. 왕국에 도착. 아, 이 세계의 왕국에 도착해버렸어. 말 타고 성에 도착한 제렉님.
<laughs>
딱딱 도착했어. 왕국으로 가는 제랙.
와.
와, 왕국에 결국 이 세계의 왕국에 잘 도착했다.
와.
어, 상우와 시루 사이에 끼는 제렉.
<gasps>
이거 어렵겠는데? <laughs> 상우, 시루,
어, 나는 상어 싫어.
마와?
마왕?
너무 바빴어. 이분도 바빴어.
이- 그게 어떡해.
그리다 만 제렉. 어떻게? 아, 그리다 말았다. 어, 표현 잘했다. 제렉을 그려. 아, 제렉을 <laughs> 그려보는 제렉. 아, 재밌었다. 진짜 빨리 해보자. 시간.
진짜 빨리 하자고?
다이나믹. 세 시 반?
그러면은
야, 네 이상형 왔다.
어? 어머! 어머! <laughs> 심하다. <laughs>
시반아! 됐나? 어, 이 시계가 안 보여.
시계가 안 보이는데? 아, 막판에 시계가 보이네.
아,
어, 근데 시계가 엄청 빨리 간다.
이 시계 안 보여. 이거 심리적 압박감이야.
예?
저는 전화통화하는 제랙. 아, 전화통화.
<laughs>
전화하는 제렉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전화하시는 제렉님.
오.
어, 현대적으로 바뀌었어.
<laughs> 아니. <laughs>
가랑님과 전화하시는 제렉님. 아, 역시 시반이야.
<laughs>
살인제의 받은 제렉님.
할인제일 받은 뭔데?
삐까번쩍하신 재렉님. 삐까번쩍 번쩍번쩍 빛이 나는 재랙. 와, 너 후광 뭐야? 신으로 변신하는 재렉님. <laughs> 네가 후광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 이거 봐! 어쩔 거야. God bless my life.
<laughs>
결국 부자가 돼버렸잖아.
<laughs> 우주로 버려.
우주로 버려진 채. 내가 이거 받았어.
<laughs> 귀엽다. 우주로 가신 제, 제 회귀하다.
책 핵이 돼버렸어.
<laughs> 오, 우주로 튕겨.
오, 우주. 우주로 튕겨나간 재랙. 재랙 우주로.
우주.
우주의 미아가 된 재렉님. 아, 우주. 기억상실증 걸렸어, 우주에 가서.
네, 우, 우주, 우주. <laughs>
아, 가장님 진짜. 우주로 가는 거였는데 기억상실증 걸려버렸어. 잠자다 발에 쥐가 나신 재렉님. 자다가 발에 쥐가 나버린 재랙. 오! 찍찍!
찍찍.
자다가 벼락 맞은 재랙.
<laughs>
쥐가 아니라 벼락이었다.
어, 어떻게 자면 번개를 맞게 되는 거야.
지직 지직. 자고 있는데 전기에 감전된 재랙. 지직 지직.
<laughs>
진화할 것 같은? 점프샷 찍는 재렉님.
아니.
야호.
아, 이거구나. <laughs>
야호를 외치며 사진 찍히는 재랙. 야호. 아, 나 이거 받았는데.
<laughs>
카메라에 찍히는 재랙.
카메라에 찍히는 제 사진, 사진 찍는 사진?
찰칵. <laughs> 짐.
<laughs>
짐을. 마지막
막판입니다.
막판이고요. 막판 보겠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재랙.
아.
난 앨리스. 어, 앨리스 재랙. 이상한, 이상한 인형이.
이상한. 어머, 어떡해.
<laughs> 설마 에나벨?
애나
심지어 에나멜이야. 에나멜 재질 돼버려.
애나.
근데 찰떡같이 알아듣고?
<laughs>
아, 나 이상한 나라의 재렉이라고? 어?
어.
와, 이런 거를.
<laughs> 인. <laughs> 결혼.
이인. 안 돼! <laughs> 번지점프한 재렉님.
언제적. 아.
어? 번지점프한 재렉님.
오.
어?
오.
오.
어, 근데 다들, 오.
번지.
오.
어? 오. 오.
유일하게 다 같은. 오.
유일하게 성공한
진짜.
가장님한테 몬스터볼 던진 재렉님. 어, 나 이거 그림 기억이 없는데? 아야. 하하. 가닥이 때리는 재랙.
<laughs>
<laughs> 극단적이야.
극단적. 아, 몬스터가 어딨냐고요?
근데 나도 이거 보고 딱 생각한 게
극단적.
<laughs> 아, 몬스터볼 어딨냐고요.
고양이와 운싸움
무서워.
렁. 고양이와 주사위 게임한
아, 귀여워. <laughs>
주사위 게임. 고양이랑 주사위 놀이 하시는 제렉님.
나 고양이를 그린 적이 없는데.
주사위. 강아지랑 보드게임한 제렉님.
<laughs> 강아지가 그랬어. <laughs>
약간 여보. 재밌었다. 아유, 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재밌었다. 아.
재미가
재미가. <laughs>
재미가 잇, 엇, 엇, 잇, 엇, 다,
이. 어? 어? 따? <laughs>
다.